자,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개최하는 루콘 3회차인데요. 자, 이번에 아카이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압도적인 거 처음인데? 91%의 압도적인, 이 정도면 거의 우승 후보급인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무기까지? 야, 지리는데? 이 사람 뭐야? 자, 지금 이대로 갈게요. 자, 이러면 다섯 분 다 잘 보이죠? 운현이가 너무 압도적이다. <laughs> 운현쿤으로 가볼게요. <laughs> 미안해, 태우쿤. 운현이가 방파 쓰면은 떨어졌을 거야. 미안해요. <laughs> 내가 에밀리아라는 거를 잘 몰랐었는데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그거 에밀리아 냉코 효도르라고? <laughs> 아니 씨발려나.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자, 에밀리아 리제로입니다. 이번에 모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또 에밀리아가 있는 것 같은데 에밀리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laughs> 틈새 시장을 노리신 것 같은데 <laughs> 이따가 에밀리아 떨어지고 에밀리아 효도로 올라가면 존나 웃기긴 하겠다. 에밀리아 가로하고 효도르입니다. 이번엔 사도루 카시아스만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카시아스는 이미 봐가지고. 엥? 이게 무슨 사도죠? 이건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는데? 아, 루크라고? 오, 그러네. <laughs> 오, 루크 맞네. 뭔가 쌈마이 루크긴 한데. 오케이, 태무산 루크 한번 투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러네. 이렇게 보니까 좀 닮았네요. 자, 이분은 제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풍신몬 확인했습니다. 로브루치 봐볼게요. 사실 이번 루콘에서 진짜 이거 잘 만들었거든. 이거는 좀 유명한 룩이긴 하거든요, 로브루치가. 야, 그쵸. 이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잘 만들었죠? 커뮤니티에서도 되게 유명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로브루치 룩입니다. 일단 저는 이건 무조건 합격이고요. 달의 요정들 모임. 달의 요정들이면 세일러문인가요? <laughs> 그러네. 똑같긴 해. 근데 머리가 약간 좀 더 산발이긴 한데 세일러문은 <laughs> 원래 산발은 아니긴 해. <laughs> 원래 세일러문보다 약간 산발은 맞는데, 일단 좀 더 봅시다. 이거는. 어? 야, 이거 세일러 머큐리가 더 잘한 것 같은데? 세일러 머큐리, 되게 잘했다. 세일러 머큐리. 여기도 하나 넣어주죠? 세일러 마스. 야, 마스가 제일 나은데? 머큐리보다 마스가 나은 것 같은데? 아, 머리가 초록색인 게 조금 아쉽다. 근데 이쁜 거는 세일러 마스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세일러 비너스. 오, 비너스도 진짜 비슷하다. 아, 근데 상의가 색깔이 좀 아쉽다. 상의 다른 색깔 없나? 세일러 치비문은 뭐죠? <laughs> 똑같네요. 아, 오케이. 세일러 주피터까지. 야, 이거는 모험단이 컨셉 되게 잘 잡았다. 아, 이거 아쉽다. 잠깐만, 이것도 한 번에 좀 보여드릴게요. 그 중에서 한 명 뽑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이거 괜찮네요.
A few moments later.
아, 27표 기준으로 세일러 문이 약간 더 많네요. 이거는 세일러 문으로 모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 이즈리얼 한번 봐보겠습니다. <laughs> 야, 닮았다. 이거는 저는 인정입니다. 자, 이즈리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28표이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즈리얼이었습니다.
자, 프랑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 참여세요? 아까 클레였어요. 야, 이거는 그러면은 이거 클레랑 이것 중에서 하나로 가보자. 왜냐면은 야, 프랑키 너무 잘했는데? 난 개인적으로. 둘 중 더 잘 된 걸로 가시죠. 자, 일단 24표의 프랑키면은 사실상 이건 프랑키로 가시죠. 이거 프랑키로 한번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드풀 할리퀸 로빈이라고? <laughs> 아까 테무산 데드풀 있었거든? 이건 다른 조커네? 오, 야, 할리퀸 잘 만들었다. <laughs> 아, 로빈 존나 웃긴데? 야, 근데 이거는 웃긴 거는 로빈인데, 아, 나 할리퀸이 개 잘 만들었는데요, 이 사람? 뭐야? 야, 할리퀸 개 똑같아. 조커랑 데드풀 아까 있었으니까 할리퀸이랑 로빈 중에서 하나로 가자. 난 근데 개인적으로 더 잘 만든 건 할리퀸이야. 아, 이대로 가면 사실 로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케이, 로빈으로 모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 개인적으로 되게 아쉽습니다, 할리퀸은. 자, 이번엔 다음 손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보였었는데 한번 오로치 봐볼게요. 킹오파 오로치. 킹오파의 오로치가 어떻게 생겼지? 내가 잘 모르겠네. 제가 킹오파 세대가 아니라서. 그러네. 닮았네요. 머리가 좀 디테일이 좋다. 머리랑 상의 벗은 거랑, 그리고 이제 마리게 그 장갑으로 그것도 해놨네. 오, 이거는 일단 오케이 인정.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슬슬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연금술사 머스탱 대령. 제가 또 강연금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야, 이거 잘 따라했다. 이거 어떻게 되지 했는데 되네? 오, 잘 만드셨네요. 오, 일단 나는 합격. 머리랑 이런 게 재현율이 높다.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저는 투표 자체는 20표 넘겼고 그거 됐으니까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콘 커맨더 일러스트입니다. 두 가지 버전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건 좀 많이 비슷해요. 나도 개인적으로 작은 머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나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걸로 바로 넣죠. 이번엔 투표 없이 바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도 플로레상? 플로레상이 뭐야? 얘를 따라한 건가요? 설마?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자, 이렇게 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도학자 플로레상이고요. 이 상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버섯돌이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잘 만들었다. 버섯돌이만 봐도 바로 뭔지 알 것 같은. 나 버섯돌이가 뭔가 했어. 쿠파 그냥 반갈죽 가능할 것 같은데 그냥 손으로 당소로 잡겠는데? 일단 20표 넘겼기 때문에 일단 이응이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오케이, 좋습니다. 이 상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투표로 가볼 예정이고요. 투표는 제가 이상형 월드컵으로 만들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렌지 vs 샹크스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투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29표. 오, 이러면 사실상 30표 넘겼죠. 이러면은 첫 번째 승리자는 렌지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쉽네요. 샹크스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암제 2차 각성 vs 베르제브몬입니다. 이번엔 30표 기준으로 암제 2각이 나왔네요. 이즈리얼 vs 가프 중장입니다. 자, 이즈리얼 vs 가프 중장인데, 이렇게 보니까 가프 중장도 괜찮다, 생각보다. 자, 32표 기준으로 나왔죠? 이즈리얼이 약간 더 높았습니다. 이번에 이즈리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데빌진과 세일러문입니다. 이것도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자, 데빌진 vs 세일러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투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30표 기준에서 세일러문이 약간 높았었던 모습. 아, 이러면은 세일러문으로 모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세일러문의 승리가 되겠네요. 자, 다음입니다. 세이버 vs 에밀리아 효도르입니다. 예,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일반적인 그 리제로의 에밀리아가 아니라 격투기 선수 효도르 에밀리아입니다. 자, 이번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30표 나왔습니다. 바로 멈춰보도록 할게요. 아, 30표 기준에서는 에밀리아가 약간 높았었거든요, 제가 보기로. 이거는 안타깝지만 에밀리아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스모크 장군 vs 아카이누입니다. 와, 여기도 좀 세다, 양쪽 다. 자, 이거 제가 좀 놓쳤는데, 아, 이거는 아카이누가 의외로 많네요. 난 스모크랑 아카이누랑 좀 비비지 않을까 했는데, 아카이누가 더 많구나. 자, 이번에는 킹오파 오로치 vs 머스탱 대령입니다. 30표 기준으로 머스탱이 약간 더 높았다. 아이고, 이거는 머스탱 대령의 승리가 되겠네요. 자, 츠나데 vs 스피드 이각. 야, 이거 양쪽 다 좀 어려운데? 야, 완전 압도적인데, 츠나데? 츠나데가 완전 압도적이네요. 근데 츠나데 진짜 잘 따라하긴 했어. 자, 이거 츠나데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판입니다. 킹오파 쿨라 vs 사도 루크입니다. 투표 종료 준비. 41표. 아, 이거는 콜라가 약간 높았네요. 아, <laughs> 야, 완전 박빙이었는데? 자, 일단 30표를 기준선으로 잡기 때문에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메이플 캡틴 vs 슈퍼마리오네요. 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표. 아, 이거는 슈퍼마리오가 좀 더 많은 것 같죠? 난 개인적으로, 이거 메이플 캡틴은 아마 저는 이거 끝나자마자 좀 따라할 것 같네요. 근데 슈퍼마리오가 디테일의 승이다. 자, 이번에는 프랑키 vs 리제로에 붙어있는 에밀리아입니다. 야, 이거 에밀리아 효도로는 올라갔는데 에밀리아 리제로 떨어져도 웃기긴 하겠다. 자, 프랑키 vs 에밀리아인데, 개인적으로 둘이서도 붙는 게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프랑키 vs 에밀리아, 리제로에 나오는 에밀리아라는 캐릭터입니다. 프랑키가 떨어진다고 이걸? 자, 이번에는 세라핀 미호크 대 배트맨 로빈입니다. 그쵸. 오케이, 배트맨 로빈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춘리 vs 벤베크만 가보도록 할게요. 자, 킹 오브 파이터에 나오는 캐릭터로 기억을 하는데 춘리입니다. 그 다음에 벤베크만 맞나요? 원피스에 나오는 벤베크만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자, 이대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와, 30표가 금방 차는군요. 투표율이 엄청 좋으시네. 다시 한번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로브 루치 vs 조커입니다. 로브 루치, 조커. 야, 이거 어렵다. 본능이 끌리는 대로 가시죠, 선생님들.
어우, 확실히 박빙이죠. 30표 됐다. 30표 기준으로 조커가 높았던 걸로 봤거든요. 안타깝지만 이거는 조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무산 데드풀입니다. 네, 부전승이네요. <laughs> 대진운이 좀 좋았는데. 자, 이번에 세일러문 vs 아카이누부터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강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세일러문과 아카이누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아까 봤었던 친구들이 올라오게 됐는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아카이누가 이겼네요. 아, 세일러문도 진짜 잘했는데 아쉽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배트맨 로빈 대 춘리입니다. 이거는 근데 둘 다 포인트를 잘해가지고, 자, 로빈과 춘리 모셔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건 춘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츠나데 대 머스탱 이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츠나데에 좀 더 많이 몰렸기 때문에 츠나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제 이각 vs 킹오파 쿨라입니다. 오, 여기검 대 여기검이 나왔는데, 자, 가보도록 할게요. 오, 일단 쿨라가 좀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죠? 오케이, 쿨라의 승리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laughs> 믿고 있었다고. <laughs> 네, 에밀리아 효도르 대 리제로인데 원래는 30표가 룰이지만 이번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하실 것 같아서, 야, 이거는 50표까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일단 사연이 있거든요. 이제 리제로를 보고 어떤 새끼가 낚시를 해서 효도르를 보고 나서 틈새 시장으로 효도르를 신청하신 분이 계셨어요. 자, 과연 원작이 이길 것인가, 보고 급하게 따라한 새끼가 이길 것인가. 자, 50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룰 조금만 바꿔볼게요. 자, 아마 이거는 좀 많은 분들의 관심사였을 것 같은데 <laughs> 와, 개불쌍해 진짜. 와, 에밀리아 존나 불쌍해. 리제로 짭한테 밀렸어. 떴다. <laughs> 60억 분의 1 사나이를 뚫지 못했다. <laughs> 채팅 하나가 나비 효과가 너무 컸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으로 슈퍼마리오 대 데드풀 가보도록 할게요. 자, 테무산 데드풀과 슈퍼마리오입니다. 자, 이번엔부터는 다시 30표로 정상적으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30표 기준입니다. 자, 이번 판은 슈퍼마리오의 승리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렌지 vs 조커입니다. 야, 양쪽 다 디테일 진짜 좋거든요. 아, 야, 이거 맞아. 근데 조커는 사람들이 좀 몇 개 봤는데 렌즈는 압도적이야. 그리고 무기 디테일이 너무 좋긴 했어. 자, 이즈리얼 부전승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첫 번째로 렌즈입니다. 두 번째로 춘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40표로 늘려보도록 할게요. 와, 이것도 어렵다. 자, 40표까지입니다. 자, 35표까지 왔고요. 38표 렌즈의 승. 와, 춘리도 진짜 잘했는데. 아, 안타깝지만 이거는 렌즈의 승으로 됐습니다. 왜냐면은 춘리도 잘했지만 렌즈도 존나 기가 막히긴 해. 네, 이거 렌즈의 승으로 갈게요. <laughs> 이 새끼는 그냥 웃겨. <laughs> 야, 이거 나 근데 이게 이기는 거 진짜 개반데? 아무리 스토리텔링이 좋았어도. <laughs> 그래, 이제는 진짜 빡세. <laughs> 자, 이번에 슈퍼마리오 대 츠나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번 거 진짜 빡셀 것 같은데? 이번 거 반반 가지 않을까? <laughs> 야, 이거 반반을 안 간다고? 자, 40표 기준 츠나데 걸렸습니다. 와, 야, 지렸다. 자, 아카이누 vs 킹오파 쿨라입니다.
와, 근데 아카이누가 그래 저 얼굴에 주름 같은 것도 진짜 개잘 만들긴 했어. 40표 넘겼으니까 이거 아카이누로 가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서부터가 4강전 진짜 개빡셀 것 같은데? 자, 4강전 50표입니다. 렌지 vs 효도르. <laughs> 나 이거 모르겠어. 나는 렌지 뽑고 싶거든 솔직히. 근데 웃기긴 해. 효도르가. 효도리라고 적었네요. <laughs> 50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효도르야, 너의 스토리텔링은 좋았지만 한계가 있단다. 이걸 렌지의 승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어렵다. 츠나데 대 아카이누입니다. 츠나데 대 아카이누 50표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잘 봐야 된다. 46표, 49표, 50표. 와, 야, 이거 이러면은 26대 24 나온 것 같은데? 와, 야, 우리 게임 나이대가 원나블이다 보니까 원나블에다가 이상한 새끼 하나 올라왔네. 자, 아카이누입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아, 야, 그러면은 내가 이번 시간초로 잴게. 시간초를 이제 타이머를 올려드릴 테니까 타이머 시간 끝날 때 내가 투표 종료 누를게요. 어때? 괜찮지? 마지막 결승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을 1분으로 제한을 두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이누. 자, 원피스 대표 나왔습니다. 렌지, 블리치 대표 나왔습니다. 이 상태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설문 시작. 자, 타이머 시작했습니다. 1분 타이머로 쟀고요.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60표까지 나왔고요. 아바라이 <laughs> 렌지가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하기 진짜 어려워요. 지금 남은 시간 30초인데 각각의 단점이 있어요. 아카이누의 주름은 표현했지만 약간 눈이 그냥 조금 아쉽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디테일한 거 되게 잘해줬어요. 근데 황제적 오라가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렌지 옷 벗는 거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옷 같은 경우에는 렌지 평상시에도 블리치에서 많이 벗겨졌었는데 bulk up이 좀 많이 되긴 했어요. 약간의 아쉬운 점은 있지만 결국에는 아바라이 렌지의 승리가 됐습니다. 자, 일단 최종 우승은 아바라이 렌지님 되셨고요. 난리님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저한테 오픈 채팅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승 상품 단진 항아리 및 단진 망토 제가 쿠폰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다시 저한테 개별적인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룩콘테스트 3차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다들 너무 잘 꾸며주셨고 재밌는 장면도 많이 나왔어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1차 때, 2차 때, 그리고 3차 때까지 점점 발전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또 기분이 좋다는 생각이 들고, 던파 모바일의 룩이 사실 엄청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아쉬운 얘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룩 콘테스트나 이런 것도 하니까 던파 모바일 측에서도 앞으로도 상급 아바타라든가 그런 다양한 아바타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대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